아유, 죽겠다.
원래 이 안은 그래. 원래 이 안은
이게 뭐예요?
그냥 잡탕이요.
팔보채?
팔보채가 무엇이다요? 저는 그건 잘 모르겠고요. 자, 이제 불 좀 켜고 국물이 많아요.
어우뚱의 요리 시간. 유자는 시다마리.
진짜 매워요.
이거?
좀만 넣어요. 너무 많아. 하면은.
아우, 그래도 썰. 지금 건 뭐야? 해파리?
해파리. 해파리 되시겠어요?
지금 드시는 건 뭡니까?
굴소스고요.
굴소스, 두반장.
두반장이고요.
많이 넣어, 많이 넣어, 맛있어.
맛있는 게 아니라 짜서. 야채 없어도 많네.
응?
야채 없어도 많아. 거기 저기 밑에 접시 있지? 하나 먹어봐야지. 짠가 싱거운가? 어? 짠가 봐. 두반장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? 야채 좀 익어야 돼.
아, 맛있겠다. 팔보채네.
팔보채를 이렇게 만드는 것이에요?
응.
짠 거 같아. 짜면 안 되구나. 두반장 너무 많이 들어요.
됐어?
네.
오, 맛있겠다. 가세요. 들어.
술도 안 먹는데.
이거 쫄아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이고.
이거 봐요. 디스코로.
감사합니다.